천안시가 지역의 대학과 함께 손잡고 시민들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녹지 공간을 조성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인근에 공원이 없어 아쉬워했던 주민들은 시와 대학이 함께 만들어낸 공원에 큰 만족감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이현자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안시와 지역의 한 대학이 시민들을 위한 녹지 공간을 조성해 지역의 새로운 힐링 공간으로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나사렛대학교와 토지사용 협약을 맺고 대학 소유 부지에 시민들을 위한 쉼터 조성 사업을 추진하기로 하고 올 이월부터 본격적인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이번에 조성된 월봉산 쉼터는 야외 운동기구와 평상 데크 등 휴게시설이 설치됐고 자연 친화적인 맨발길도 함께 조성돼 시민들의 심신회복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인근 주민들은 이번 공원 조성에 큰 만족도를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지역사회에 아주 좋은 일 했죠.
음.
이쪽에 없었는데 여기 택지 개발이 되면서 각 섹터마다 공원이 하나씩 다 있더라고. 근데 우리 집 있는 하나사 쪽 섹터만 놀이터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예.
근데 때 맞춰서 거기 나대에서 실습지 샀다고 그러더니 거기 표지판에 나대에서 제공해서 시에서 휴식 공간 했다고 해놔서 아주 만족이에요.
음. 음. 예.
학교 땅을 기꺼이 천안 시민들을 위해 제공한 나사렛대 측은 시민들과 학생들이 함께 이곳을 이용하게 되면 더욱 의미가 깊을 것이라며 이 같은 결정을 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학교 부지지만 시민과 학생들이 함께 사용하면 더욱 의미가 깊을 거라 생각해 천안시와 함께 공원 조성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시민들은 앞으로 이러한 관학협력 사업이 더욱 활성화돼 지역 대학과 지역민들이 함께 동반 성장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